네, 안녕하십니까. 네, 정갱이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제가 어, 어떤 제품을 하나 제가 설명해 드리려고 하는데, 어, 제가 이번에 구입을 한 제품이거든요. 음, 구입을 한 제품이고, 어, 바낙스에서 나온, 네, 바낙스, 바낙스에서 나온 펠트 단화 이일팔공, 네, 이일팔공. 어, 이일팔공이라 부르는지, 뭐, 이천백팔십 번이나 부르는지, 네, <laughs> 그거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네. 그래서 펠트 단화 보통은 이일팔공 이렇게 지칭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제가, 어, 한, 사실 몇 년 전부터 갯바위화를 좀 사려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어, 그래서 제가 그 갯바위화 대용으로 안전화를 이제 신고 다니고 있었습니다. 네, 안전화. 그럼 안전화 같은 경우에도 뭐 갯바위를 가는데 뭐 사실 그렇게 큰 무리가 없어요. 네, 크기가 뭐 큰 무리가 없습니다. 어, 제가 실제로 어, 지금 갯바위화를 사서 신고 다니고 있거든요. 실제로 지금 이 신발을 사서. 그런데 또 신기하게 또 어느 부분에서는 또 안전화가 조금 더 미끌림이 덜한 것 같은 느낌도 들어요. 왜냐하면 제가 갯바위 젖은 갯바위 있지 않습니까? 갯바위 젖은 갯바위. 제가 지금 이거 산 펠타 같은 경우에는 펠트 소재로 된 부분의 일부분 이제 있는데, 이게 펠트 된 부분이랑 스파이크 핀 된 부분이랑 이제 이렇게 돼 있어요. 네, 지금 이게 그 바낙스 펠트 단화 이일팔공 같은 경우에는. 그런데 이 안전화 같은 경우에는 스파이크 핀이라든지 뭐 탈부착 펠트 뭐 이런 것들이 없지 않습니까? 네, 이런 것들이 없기 때문에 사실 그 고무판 밑에, 그죠? 어, 지문이라고 해야 되나? 그 지문이 아주 강력한 그 고무판만 있습니다. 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안전화도 꽤나 갯바위에서 성능을 발휘하는 것 같습니다. 네, 갯바위에서 성능을 발휘하고 있고, 사실 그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갯바위화가 가격이 그렇게 싸진 않습니다. 그렇게 싸진 않아요. 물론 싼 제품이라면 거기에 이제 그 제품 소재라든지 그 실제적인 성능에 이제 조금 신발적인 성능에, 기능이나 성능에 있어서 의심을 해봐야 되겠지만, 이게 결코 만만한 가격이 아니에요. 네, 그래서 만만한 가격이 아니기 때문에 살 때 고민을 하는 거겠죠. 그런데 또 대부분의 또 어, 그 갯바위화를 구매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보면 또 보통 다이와 뭐 이런 거, 시마노 이런 걸 또 처음에 보시게 됩니다. 저도 물론 봤죠. 그런 거 보면 디자인 예쁘고, 그죠? 이제 사람들이 신으면 알거든요. 그런 거 시마노나 이제 다이와 어, 갯바위화를 신으면 보는 순간 딱 알죠. 어, 아이고 저거구나, 얼마 정도 되겠구나, 이런 걸 이제 알게 됩니다.
어, 실제로도 지금 제가 며칠 전에 또 출조를 해봤는데, 어, 바낙스 이 이제 갯바위화를 신는 분은 저밖에 없고 나머지는 다 시마노 아니면 예, 다이와가 다수입니다. 다수. 그, 그 중에서 한두 분 정도는 이제 그 뭐랄까 국산 뭐 안전화 비슷한 신발이라든지, 제가 뭐 안전화 같아요. 네, 안전화 같은 신발이라든지, 그 다음에 제가 모르는 제품, 어, 일절 우리가 들어본 적도 없는 듣도 보도 못한 <laughs> 제품 있죠. 뭐 그런 거 쓰시는 분이 한두 분 계시고, 또 그 중에서도 한두 분 정도는 이제 운동화를 신고 계세요. 네, 운동화라고 해서 뭐 우리가 일반적으로 신고 다니는 뭐 가벼운 운동화가 아니고 좀 튼튼하게 보이는 운동화 있죠. 네, 그런 걸 신으신 분들도 갯바위 출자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뭐 안전을 위해서 갯바위를 신으세요. 네, 맞습니다. 네, 신으면 좋죠. 네, 그리고 안전 하나도 챙겨가서 네, 신을 수 있으면 좋습니다. 어, 사실 안전화는 별로 얼마 하지 않기 때문에, 안전화는 싼 건 엄청 싸거든요. 네, 안전화는 갯바위화에 비해서 가격이 뭐 전에 절의 절반 정도, 네, 그 정도 가격에 살 수 있는 정도입니다. 그런데 또 우리가 신발을 사는 것은 또 착용감, 뭐, 뭐 기능성, 뭐 이런 것도 중요하고, 뭐 안전을 위해서 쓰기도 신기도 하지만 사실 디자인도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고민이 되는 것이죠. 우선 이 제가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 바낙스 펠트 단화 이일팔공 같은 경우에는 제가 사실 가격적인 면 때문에 산 거예요. 어, 뭐 그 이게 뭐 다이와나 뭐 시마노 제품보다 훨씬 가격적인 면에서 어, 합리적인 가격이라고 생각을 했고, 어, 실제로 그 외관을 봤을 때도 디자인이 엄청나게 그 뭐, 어, 싸구려틱하지는 않습니다. 네, 싸구려틱하지 않아요. 네, 싸구려틱하지 않고, 물론 제가 이걸 신고 갔을 때 이 바낙스라는 이 브랜드의 그 name value, 어, 이거 유명한 회사죠. 네, 아주 유명한 회사입니다. 그래서 이 바낙스라는 이 브랜드의 이 마크가, 그렇죠. 엠블렘이나 마크가 이게 엄청나게 크게 박혀져 있지 않습니다. 네, 또 신발에. 그래서 자세히 보지 않으면 이게 바낙스인지 아닌지 모르고, 일부 아시는 분들은 국산에 아무래도, 아무래도 갯바위화가 그렇게 많지 않다 보니까 이제 보는 순간 아, 저건 바낙스 거구나 이제 알게 되는 경우가 생길 텐데, 사실 디자인 면에서는 이게 상당히 좋았다. 왜냐하면 제가 처음에 이 디자인을 보았을 때요, 어, 이게 디자인이 조금 촌스럽지 않다라는 느낌이 딱 들었어요. 네, 촌스럽지 않고 디자인이 상당히 좀 좋은 편이고요. 그 다음에 어, 다른 그 색은 보이지 않는 것 같아요. 이 색이 유일한 것 같은데 빨간색과 검은색 혼합입니다. 근데 제품을 판매할 때는 보통 블랙이라고 지금 표현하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이게 붉은색이 일부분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요. 제 생각에는. 어, 이 신발을 보는 순간 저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과거에 혹시 중고등학교 때 한참 이제 못 부리고 할 때 있지 않습니까? 그때 이제 그 나이키 신발 중에서 에어조단이라고 있어요. 에어조단. 에어조단이라든지 어, 뭐 스카티 피펜이 신었던 에어 업템포 같은 신발, 나이키사에서 나왔던 신발도 보면 어, 검정 빨간색 조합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어, 이게 좀 고급스러워 보인단 말이야. 어, 이거 고급스러워 보여서 저도 과거에는 이제 쫄라가지고 가족들을 쫄라가지고 이제 나이키 신발 철없을 때 그죠? 어, 나이키 신발 사시고 그랬거든요. 사실 이 나이키 신발 그때 당시에 한 신발보다 그 에어조단 이런 거보다 이 신발은 가격이 싼 편입니다. 바낙스 일팔공 이게 상당히 싼 편이에요. 근데 이제는 제가 돈을 벌어서 사야 되죠, 그죠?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망설여지는 것이고, 내 돈 주머니 아까운 건 알고 우리 부모님 가족들 돈 누나들 돈 아까운 건 몰랐던 거죠. <laughs> 네. 그 지금도 털이 들었으니까 됐습니다. 그죠? 네, 이게 지금 현재 올라오는 가격을 보면은 이게 천차만별이에요. 제가 보니까. 네, 가장 싼 거는 한 구만 원대, 네, 구만 원대 되는 것도 있고 십만 원대 넘는 것도 있습니다. 그런데 뭐 제일 싼 거 검색하셔서 사시면 되죠. 물론 근데 사이즈가 있어야 돼요. 사이즈가. 어, 사이트마다 제가 들어가 보니까 내가 원하는 사이즈가 품절된 경우가 있다. 품절된 경우가 있고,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한 오 밀리미터 정도 신발, 원래 제가 이백팔십을 신거든요. 이백팔십을, 이백팔십을 신는데 이백팔십오를 샀어요. 이게 또 그 신발 사시는 분들 보면, 어, 이거 특히 뭐 운동화 같은 거는 또 모르겠지만 이거 펠트 같은 경우, 갯바위화 같은 경우에는 가게 되면 이제 겨울철 되면은 이제 발의 보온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이 물 젖으면 큰일 났단 말이지. 물론 이 갯바위화에 이게 밖에 물이 차단되는 기능이 일부 있습니다. 그죠? 어, 물이 스며들지 않는 기능이 있지만 이거 갯바위 너무 춥단 말이지. 또 여름에는 얼마나 덥습니까? 그죠? 그래서 이게 발을 보온을 역할을 하기 위해서 양말을 겨울에 두껍게 이게 신는단 말이야. 두세 겹 신는 분도 계신단 말이야. 그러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신발 사이즈를 조금 오 밀리미터 정도 더 크게 신으시는 분들도 계시고, 어, 아니다. 나는 딱 맞는 게 좋더라 해서 딱 맞는 게 좋다고 하시는 분이 계신데, 사실 신발은 딱 맞는 게 딱 좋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사실 오 밀리미터 큰 걸 샀거든요. 저도 이게 양말을 좀 두꺼운 걸 낚시 갈 때 신는 편이에요. 제가 좀 발에 땀이 많은 편이고 이제 하다 보니까 어 이제 양말 좀 두꺼운 걸 신어서 땀 흡수도 많이 되게 하고 그다음에 보온 효과도 노리기 위해서 이제 좀 오 밀리미터 큰 걸 샀는데, 그 얘기를 듣고 직접 갯바위에 가서 신어보니까 이게 또 아니란 말이지. 왜냐하면 이게 조금이라도 이 신발이 안 맞고 약간 유격이 있잖아요. 그러면 이게 발이 안에서 갯바위 보면 경사가 되어 있지 않습니까? 경사. 막 울퉁불퉁하니까 경사가 되어 있잖아요. 그걸 밟고 지나가면 신발이 안에서, 신발 안에서 발이 논단 말이야. 이게 왔다 갔다 하면서. 그러다 보면 이제 발에 또 피로도가 올라간다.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것은 신발 사이즈하고 똑같이 이제 구입을 하시는 편이 어떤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 신발에 제가 신어보니까 장점이 뭐냐면 탈부착. 예, 탈부착 펠트와 스파이크 핀이다. 스파이크 핀과 타, 펠트 부분을 따로따로 탈부착할 수 있는 게 아니고 한꺼번에 밑에 찍찍이 형식으로 촥 뗐다가 촥 붙이는 형상입니다. 아주 편해요. 처음에 그 하려면 잘 안 떼져요. 억지로 떼지게 하면 안 되겠죠, 그죠? 마음대로 떼지게 하면 안 돼. 그러면 이제 이게 날아가 버리니까.
그래서 이게 고무 부분, 안전화에 있는 것 같은 고무 부분과 이제 탈부착 가능한 펠트 부분과 이제 스파이크 핀. 어, 다시 언급드리면 이제 고무 부분, 네, 안전화에 있는 고무 밑창 부분 있죠. 그 부분과 펠트 부분과 스파이크 핀이 하나로 합쳐져 있는 형태입니다. 네, 그래서 이 스파이크 핀 같은 경우에는 텅스텐으로 되어 있다고 그러는데, 이 텅스텐은 아주 강한 재질이도 고열에도 잘 견딥니다. 그죠? 어, 이끼 같은 곳에 있을 때 미끄러짐을 방지한다고 합니다. 어, 그런 기능으로 이제 스파이크 핀을 이제 넣었다고 하고, 이제 우리가 보통 펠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묻은, 이제 물 묻은 갯바위, 뭐 테트라포드 이런 데도 물이 조금 묻어 있어도 물이 묻으면 테트라포드 당연히 올라가면 안 됩니다. 또 별의별 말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기 때문에 제가 지금 말씀드리면, 그런데 이제 그런 부분에 좀 효과가 있다고 그래요. 예, 물 묻은 부분에 좀 효과가 있어서. 근데 단 이제 펠트 부분은 악취. 이제 낚시가 한번 끝나고 나면은 그 바닷물이 스며들면서 그 안에 있는 그 미생물, 그 다음에 이끼 이런 것들이 붙어서 흡수가 돼가지고 펠트 부분에 악취가 나기 시작한다. 근데 그렇다고 또 밟지 않으면 안 될 거 아닙니까? 낚시를 하는데, 그죠? 네, 밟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생길 거 아닙니까? 그래서 어쩔 수 없겠지만 좀 악취에서 좀 고민이 좀 있으실 거다라는 거고, 저는 현재 지금 이 신발 신고 낚시를 좀 다녀온 상태인데 아직까지는 악취가 확 날 정도는 아닙니다. 물론 이게 제가 새 신발을 사고 나면 사람들이 좀 아끼면서 신지 않습니까? 아무래도 그러다 보니까 이제 물을 최대한 안 밟으려고 한 것도 있지만, 그렇다고 물을 안 밟은 건 아니에요. 바닷물을 밟았는데 지금은 잠깐 냄새가 확 나진 않아요. 네. 그리고 이 신발을 보면 앞부분이 있어요. 앞부분. 앞부분을 보면 아주 튼튼하게 잘 돼 있어요. 이게 이제 이 홍보할 때는 가피 부분이라고 하는데, 가피, 가피 부분. 이제 스프리트 소재라고 하는 건데, 이게 제가 보기에는 안전화에도 들어있어요. 네. 안전화에도 앞부분에 튼튼하잖아요. 그죠? 어. 왜냐하면 이 앞부분에 발등하고 굽부분이 이게 엄청나게 튼튼해야 됩니다. 예, 안전화 같은 경우에도. 그래서 이 되게 동일한 형식으로 돼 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보시면은 이게 프리 락 다이얼이라고 해서 여러분들 그 우리 보통 보드화, 보드 타보신 분들 아시죠? 겨울에 보드 타보신 분들만 아시면은 이제 보시면은 이제 보드화 잠그듯이 이렇게 프리 락이라고 이렇게 합니다. 네, 여기 바낙스에서는 free lock dial이라고 해서 이거 돌려서, 네, 잠그고 이제 탁 락을 풀어버리면 싹 풀리는 구조죠. 아주 편하게 아주 빠르게 신발을 신을 수가 있다. 네, 신발을 신고 탈부착이 가능하다라는 거, 이게 아주 좋습니다. 제가 사용해보니까 정말 좋아요. 네, 그래서 이게 최고의 장점인 것 같고, 그 다음에 사이즈는 이백오십에서 이백팔십오 사이즈까지가 있습니다. 그거 참고하시고 구입하셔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외부에서 들어오는 물을 갖다가 안에 이게 잘 못 들어오게 차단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물에 쑥 담가줘도 신발이 이렇게 조금 안에 물이 새 들어가는 걸 좀 막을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 이제 갯바위를 가실 때 고가의 그 갯바위와는 좀 부담이 된다라고 하신다면 이제 이 갯바위를 사용하시면 되고, 밑에 있는 이제 어 고무 부분과 이게 butyl rubber라고 이제 되어 있습니다. 공식적으로는 butyl rubber, butyl rubber와 펠트, 그 다음에 스파이크 핀에 있는 미 달려있는 밑창을 교환하고 싶으면 교환을 하면 돼요. 찍찍처럼 뗐다가, 근데 뗄 때는 어떻게 떼느냐? 앞부분으로 뗐다 떼면 됩니다. 앞부분으로. 굽 있는 밑에 부분에서 쭉 떼면 잘 떼져요. 근데 또 이게 부착을 해놓고 다른 부분으로 떼려고 하잖아요. 안 떼집니다. 또 이게 잘 안 떼죠. 어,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혹시나 갯바위가 고민이 되신다면 네, 한번 바낙스 펠트 단화 이일팔공 낚시화 한번 검색해 보시고, 제 리뷰 보신 다음에 검색해 보시고 한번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저 광고 받지 않았습니다. 네, 이거 제 객관적으로 제가 말씀드리는 말씀이에요. 네. 자, 그러면 여러분들 또 다음에 또 저는 다양한 컨텐츠로, 또 낚시 관련 다양한 컨텐츠로 한번 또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